안녕하세요. 장군풍수입니다. 여러분, 2025년 을사년이 밝았습니다. 원숭이는 풍수적으로 지혜와 창의력, 적응력을 상징합니다. 오늘은 원숭이띠가 2025년에 어떤 풍수 지혜를 활용해 성공과 행복을 이루고 에너지를 조화롭게 만들어 갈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1. 을사년의 에너지와 원숭이띠의 조화. 2025년은 나무와 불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원숭이띠는 금의 기운과 깊이 연관되어 있으며 나무와 불의 기운이 원숭이띠에게 창의력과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려면 균형 잡힌 풍수 전략이 필요합니다. 을사년의 특징 활용법. 나무의 기운은 학습과 성장을 촉진합니다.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배우기에 이상적인 시기입니다. 불의 기운은 열정을 강화하지만 과도하면 소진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균형을 유지하며 신중하게 활용하세요. 2. 길방과 흉방의 활용. 풍수에서는 매년 특정한 방위가 길한 기운 길방과 흉한 기운 흉방을 갖습니다. 2025년 원숭이띠를 위한 길방과 흉방은 다음과 같습니다. 길방 남동쪽. 남동쪽은 원숭이띠에게 성장과 번영의 기운을 제공합니다. 이 방향을 활성화하려면 녹색이나 청록색 계열의 소품을 배치해 나무의 기운을 강화하세요. 물이 흐르는 분수대나 어항을 두어 기운의 흐름을 원활히 만드세요. 흉방 서쪽. 서쪽은 원숭이띠가 주의해야 할 방향으로 갈등과 장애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방향은 깨끗하게 정리하고 날카로운 금속 물건은 피하세요. 3. 원숭이의 상징적 활용. 원숭이는 지혜와 창의력의 상징입니다. 집이나 사무실에서 원숭이를 상징하는 소품을 활용하면 긍정적인 기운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책상 위에 원숭이 조각상을 배치하면 창의력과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집안의 남동쪽에 원숭이 그림을 걸어 학업운과 창의적인 기운을 강화하세요. 4. 재물운을 위한 풍수 팁. 원숭이띠는 을사년에 재물운을 끌어올릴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다음 팁을 활용해 재물운을 강화하세요. 현관. 밝고 환한 현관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입니다. 황금색이나 붉은색 매트를 사용하세요. 현관문 근처에 화분이나 녹색 식물을 배치하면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재물 코너. 집안의 남동쪽을 재물 코너로 설정하세요. 여기에 황금색 소품, 수정구슬, 작은 분수대를 두어 재물의 흐름을 강화하세요. 깨끗한 거울을 재물 코너 근처에 두어 풍요와 번영을 상징하는 이미지를 반영하세요. 재물 코너에는 불과 물의 조화를 강조하는 장식품을 추가해 운을 극대화하세요. 5. 건강과 균형 유지. 원숭이띠는 활동적이고 재능이 많지만 건강을 소홀히 하면 에너지가 소진될 수 있습니다.
건강과 균형을 유지하려면 동쪽에 물을 상징하는 소품을 배치해 건강운을 강화하세요. 자연광이 들어오는 창문을 활용해 밝고 환한 환경을 유지하세요. 침실은 편안하고 정돈된 상태를 유지하며 전자기기를 멀리 두세요. 건강 코너를 집안의 동쪽에 설정하고 여기에는 녹색 식물과 물을 상징하는 소품을 배치하세요. 6. 인간관계와 소통 강화. 원숭이띠는 타고난 사교성과 유머 감각을 가지고 있지만 지나친 장난스러움은 갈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음 풍수 팁으로 인간관계를 개선하세요. 거실에 둥근 테이블을 배치해 가족과의 소통을 원활히 하세요. 남서쪽에 가족사진이나 따뜻한 조명을 배치해 관계를 강화하세요. 향초나 디퓨저를 사용해 편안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만드세요. 인간관계를 원활히 하기 위해 남서쪽에 따뜻한 색조의 천이나 커튼을 활용하세요. 7. 직장 풍수와 성공 전략. 원숭이띠는 직장에서 뛰어난 적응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발휘합니다. 다음 팁을 활용해 직장에서 성공을 이끌어내세요. 책상을 남동쪽으로 배치해 창의력과 생산성을 높이세요. 책상 위에 녹색 식물을 두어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활력을 더하세요. 금속성 장식품은 피하고 밝고 따뜻한 색감의 소품을 활용하세요. 직장 내 협력을 강조하기 위해 동료들과의 관계를 원활히 하려면 책상 위에 조화를 상징하는 소품을 두세요. 8. 을사년에 피해야 할 요소. 지나친 경쟁은 피하고 협력과 상생을 중시하세요. 어두운 공간은 에너지를 침체시킬 수 있으니 밝고 정돈된 상태를 유지하세요. 흉방인 서쪽에는 날카로운 물건이나 무거운 금속 물건을 두지 마세요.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기 위해 개인 공간에 방해되는 물건은 제거하세요. 9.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환경 만들기. 원숭이띠는 자연에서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다음을 실천해보세요. 정원이나 화분을 가꾸어 자연의 기운을 끌어오세요. 물이 흐르는 소품을 활용해 재물운과 건강운을 강화하세요. 햇빛이 잘 드는 환경에서 시간을 보내며 긍정적인 기운을 충전하세요. 자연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풍경이나 작은 물 흐름 장치를 배치해 평화를 유지하세요. 10. 원숭이띠의 전반적인 마무리. 2025년은 원숭이띠에게 지혜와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완벽한 해입니다. 풍수의 지혜를 활용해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균형과 번영을 이루세요. 원숭이띠의 탁월한 적응력과 을사년의 에너지를 조화롭게 결합해 목표를 달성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길 바랍니다. 이상 장군풍수였습니다.
That's a black trans, my black people, to my black people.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Can